오늘은 강원도 강릉시 성산면 금산리에 와 있습니다. 금산리 지금 땅을 소개시켜 드리러 왔는데요. 지금 보이시는 이 땅이에요. 여기서부터 이렇게 해서 저쪽에 뭐 컨테이너 같은 거 하나 있는 저기까지입니다. 도로는 이렇게 4m 포장도로가 접해 있고 도로보다가 약간 낮게 돼 있습니다. 땅이. 예, 이 땅인데 여기는 계획관리 지역이고요. 여기 대지 50평하고 전 836평 이렇게 있습니다. 지금이 오후 한 4시 정도 됐는데 여기는 지금 해가 일단 그 저쪽 소나무 쪽에 해가 가려서 해는 졌습니다. 그러나 이쪽으로는 아직도 해가 있고요. 바라보는 전망 그렇습니다. 이렇게 금산들이 뻔히 내려다 보이는 그런 위치입니다. 그 강릉 시내에서 뭐 차로 오면은 한 10분 또 안 걸리죠, 이쪽이. 시내권에 있는 전원 생활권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이상으로 강원도 강릉시 성산면 금산내에 있는 땅을 소개를 해 드렸습니다.